안녕하세요, 여러분. 혹시 겨울철마다 손발이 꽁꽁 얼고 몸이 떨려서 힘드신가요? 아무리 옷을 껴입어도 속부터 따뜻해지는 느낌이 들지 않는다면 지금부터 소개할 음식이 필요할지도 모릅니다. 과학적으로 증명된 체온을 올려주는 열 가지 음식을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추위가 오면 감기, 피로, 면역력 저하까지. 하지만 우리가 먹는 음식만 잘 선택해도 이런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과연 어떤 음식이 우리의 몸을 따뜻하게 해줄까요? 그리고 이 음식들을 가장 효과적으로 먹는 방법과 최고의 궁합까지 알아보겠습니다. 놓치지 마세요. 첫 번째, 생강. 생강은 대표적인 열을 내는 식품이에요. 생강 속에는 진저롤과 쇼가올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 성분들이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만들어 체온을 올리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쇼가올은 진저롤이 가열될 때 생성되기 때문에 생강을 따뜻한 차로 마시면 더욱 효과적이에요. 연구에서도 생강을 섭취하면 체온이 올라간다는 결과가 확인되었답니다. 그렇다면 생강을 어떻게 먹으면 가장 효과적일까요? 따뜻한 생강차로 마시면 몸이 금방 따뜻해지는 걸 느낄 수 있어요. 생강꿀절임을 만들어두고 필요할 때마다 꺼내 먹는 것도 좋고 닭고기 요리에 생강을 넣어 국물 요리로 즐기면 감기 예방에도 도움이 된답니다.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 조합으로는 생강과 꿀을 함께 먹으면 생강의 매운맛이 완화되면서도 항산화 효과는 더욱 강해져요. 또 레몬을 곁들이면 비타민씨와 만나 감기 예방 효과가 높아진답니다. 겨울철 감기 걱정될 때 따뜻한 생강꿀차 한 잔이면 걱정 끝이에요. 두 번째, 고추. 고추는 그냥 매운맛만 있는 게 아니에요. 매운맛을 내는 캡사이신 성분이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하고 열을 발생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쉽게 말해 몸에서 자연스럽게 열을 만들어내 체온이 올라가는 거죠. 연구에서도 매운 음식을 먹고 나면 체온이 일시적으로 상승한다는 결과가 나와 있어요. 그럼 고추를 어떻게 먹으면 좋을까요? 겨울철엔 매운 김치찌개나 청양고추를 넣은 된장찌개처럼 따뜻한 국물 요리가 최고예요. 닭갈비처럼 매콤한 요리도 좋은 선택이죠. 따뜻한 국물과 매운맛이 만나면 몸이 훨씬 더 데워지는 느낌을 받을 수 있답니다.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 조합으로는 고추와 올리브오일을 함께 먹으면 캡사이신의 영양소 흡수를 도와주고 소화도 편하게 해줘요. 또 두부와 같이 먹으면 매운맛이 부드러워지고 단백질 보충도 할 수 있어서 균형 잡힌 식사가 된답니다. 세 번째, 마늘. 마늘은 그냥 맛만 강한 게 아니에요. 강력한 항균 작용을 하는 알리신 성분이 풍부해서 면역력을 높이고 혈액순환을 촉진해 체온을 올리는 데 도움을 주죠. 또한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만들어 몸을 따뜻하게 유지하는 데도 효과적이에요.
특히 겨울철 감기 예방에 아주 탁월한 식품이랍니다. 그렇다면 마늘을 어떻게 먹으면 가장 효과적일까요? 구워서 먹으면 특유의 알싸한 맛이 부드러워지고 삼계탕이나 닭볶음탕처럼 국물 요리에 넣으면 감기 예방에도 좋아요. 마늘 소스를 곁들인 스테이크도 건강하면서도 맛있는 선택이 될 수 있죠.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 조합으로는 마늘과 돼지고기를 함께 먹으면 어떨까요? 마늘 속 알리신 성분이 돼지고기 단백질과 만나 피로 회복 효과를 극대화한다고 해요. 또 생강과 함께 먹으면 면역력 상승 효과도 더욱 커진답니다. 겨울철 건강을 위해 한번 시도해보세요. 네 번째, 계피. 계피는 따뜻한 성질을 가진 대표적인 향신료예요. 계피 속 신남알데하이드 성분이 혈관을 확장시켜 혈액순환을 돕고 체온을 올리는 데 큰 역할을 하죠. 연구에서도 계피가 체온 유지에 효과적이라는 결과가 확인되었습니다. 그렇다면 계피는 어떻게 먹으면 좋을까요? 계피차는 물론 시나몬 토스트나 따뜻한 우유에 계피를 넣어 마시면 부드럽고 따뜻한 느낌을 오래 유지할 수 있답니다. 특히 계피를 가루 형태로 요리에 활용하면 손쉽게 다양한 음식에 추가할 수 있어요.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 조합으로는 계피와 꿀을 함께 먹으면 항산화 효과가 더욱 강해지고 면역력 강화에도 도움이 됩니다. 또 우유와 함께 먹으면 부드러운 맛이 더해지면서 체온 유지에도 도움이 된답니다. 추운 겨울철 계피우유 한 잔으로 몸을 녹여보세요. 다섯 번째, 견과류. 견과류는 건강한 지방과 단백질이 풍부하여 신진대사를 활성화하고 체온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는 식품이에요. 특히 아몬드, 호두, 캐슈넛 같은 견과류에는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는 오메가삼 지방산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손발이 쉽게 차가워지는 분들에게 추천됩니다. 그렇다면 견과류를 어떻게 먹으면 가장 효과적일까요? 견과류는 다양한 방법으로 즐길 수 있어요. 오트밀이나 요거트에 곁들여 먹으면 아침 식사로 훌륭하고 견과류 버터를 만들어 빵에 발라 먹으면 영양가가 더욱 높아집니다. 견과류 강정이나 구운 견과류도 건강한 간식으로 딱 좋아요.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 조합으로는 견과류와 요거트를 함께 먹으면 소화가 잘 되면서 장 건강에도 도움이 되고 꿀과 곁들이면 풍미가 강화되면서 항산화 효과도 더욱 높아진답니다. 아침 식사로 한 그릇 챙겨 먹으면 든든하고 건강까지 챙길 수 있어요. 여섯 번째, 단호박. 단호박은 겨울철 대표적인 보온식품이에요. 베타카로틴과 비타민씨가 풍부해서 면역력을 강화하고 체온을 높이는 데 도움을 주죠. 단호박은 섬유질도 풍부해서 소화가 잘 되고 장 건강에도 좋아요.
따뜻한 요리로 섭취하면 더욱 효과적이에요. 그렇다면 단호박을 어떻게 먹으면 좋을까요? 대표적인 방법으로는 단호박죽이 있어요. 달콤하고 부드러운 식감 덕분에 남녀노소 누구나 좋아하는 겨울철 별미죠. 단호박 크림 수프도 따뜻하게 즐길 수 있는 건강한 한 끼로 추천드려요. 구워서 샐러드에 곁들이거나 찜 형태로 먹어도 좋아요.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 조합으로는 단호박과 우유를 함께 섭취하면 크리미한 식감이 더해지면서 영양소 흡수도 원활해져요. 또 콩과 함께 먹으면 단백질 보충이 되어 더욱 균형 잡힌 식사가 된답니다. 일곱 번째, 고구마. 고구마는 복합 탄수화물과 천연 당분이 풍부해서 에너지를 천천히 방출하고 몸을 따뜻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줘요. 또한 비타민 A와 C가 풍부해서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도 효과적이죠. 소화가 잘 되는 편이라 속을 편안하게 유지하는 데도 좋아요. 그렇다면 고구마를 어떻게 먹으면 좋을까요? 가장 간단한 방법은 군고구마죠. 겨울철 길거리에서 파는 군고구마만큼 맛있는 간식이 없어요. 찐 고구마도 부담 없이 먹기 좋고 고구마를 활용한 스프나 샐러드도 훌륭한 선택이에요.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 조합으로는 고구마와 버터를 함께 먹으면 풍미가 더욱 깊어지고 견과류와 곁들이면 영양 균형을 맞출 수 있어요. 달콤한 고구마를 씹을 때마다 기분까지 따뜻해지는 느낌. 여덟 번째, 닭고기. 닭고기는 단백질이 풍부하고 소화가 잘 되는 대표적인 보양식품이에요. 특히 겨울철에는 닭고기를 이용한 따뜻한 국물 요리가 몸을 따뜻하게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되죠. 닭고기에 포함된 필수 아미노산은 근육 회복과 에너지 생성에도 효과적이랍니다. 그렇다면 닭고기를 어떻게 먹으면 좋을까요? 대표적인 방법으로는 삼계탕이 있어요. 따뜻한 국물과 함께 닭고기를 섭취하면 속까지 따뜻해지는 느낌이 들죠. 그렇다면 닭곰탕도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겨울철 보양식이에요. 닭가슴살을 활용한 스테이크나 샐러드도 건강한 식단으로 좋아요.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 조합으로는 닭고기와 인삼을 함께 먹으면 면역력 강화에 도움이 되고 대추와 함께하면 소화가 원활해지면서 피로 회복에도 효과적이에요. 따뜻한 국물과 함께 먹으면 더욱 좋겠죠? 아홉 번째, 홍삼. 홍삼은 예로부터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보양식으로 유명하죠. 사포닌 성분이 풍부해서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고 면역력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줘요. 특히 겨울철 감기 예방과 피로 회복에 효과적이에요. 그렇다면 홍삼을 어떻게 먹으면 좋을까요? 가장 간편한 방법은 홍삼차를 마시는 거예요. 따뜻한 차 한 잔이 몸을 금방 따뜻하게 만들어줄 거예요.
홍삼 캔디나 홍삼을 활용한 요리도 추천드려요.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 조합으로는 홍삼과 대추를 함께 섭취하면 면역력 강화 효과가 배가 되고 꿀과 함께 먹으면 흡수율이 더욱 높아져요. 감기 기운이 있을 때 홍삼꿀차 한 잔이면 큰 도움이 되겠죠? 마지막으로 따뜻한 차. 겨울철 따뜻한 차 한 잔만큼 좋은 게 있을까요? 녹차, 보이차, 루이보스차 등은 체온을 올리는데 도움을 주고 카테킨과 폴리페놀 성분이 풍부해서 항산화 작용과 면역력 강화에도 효과적이에요. 그렇다면 따뜻한 차를 어떻게 마시면 좋을까요? 녹차는 깔끔한 맛이 나면서 지방 연소에도 도움을 줘요. 보이차는 발효차로 몸을 따뜻하게 만들어주고 루이보스차는 카페인이 없어 누구나 편하게 마실 수 있답니다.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 조합으로는 차와 레몬을 함께 마시면 비타민씨 흡수율이 높아지고 꿀을 넣으면 감미로우면서도 면역력을 더욱 높일 수 있어요. 추운 겨울 따뜻한 차 한 잔으로 건강까지 챙겨보세요. 자, 이렇게 해서 추운 겨울철에 꼭 챙겨 먹어야 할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열 가지 음식을 알아봤습니다. 이 음식들은 단순히 몸을 따뜻하게 하는 것뿐만 아니라 면역력을 강화하고 혈액순환을 촉진하며 피로 회복에도 큰 도움을 줍니다. 겨울철은 우리 몸이 추위로 인해 면역력이 떨어지고 감기에 쉽게 걸릴 수 있는 시기입니다. 하지만 생강, 고추, 마늘, 계피 같은 향신료, 단호박, 고구마, 견과류 같은 영양소가 풍부한 식품, 그리고 닭고기, 홍삼, 따뜻한 차를 꾸준히 섭취한다면 몸을 따뜻하게 유지하면서도 건강한 겨울을 보낼 수 있어요. 여러분은 이 중에서 어떤 음식을 가장 좋아하시나요? 혹시 겨울철 건강을 위해 챙겨 먹는 특별한 음식이 있으신가요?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유익한 건강 정보로 찾아올게요. 건강한 겨울 보내세요.